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아모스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보라, 신들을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애굽에 전염병을 보낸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전염병을 보냈고 칼로 청년들을 죽였고 말들을 노략당하게 하였고 진영에 악취가 나서 견딜 수 없게 하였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약속을 어기며 자기의 고집을 꺾지 않은 것과 같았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고 다섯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의 성읍을 소돔과 고모라 치듯이 치셨지만 그래서 그들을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과 같이 되었지만 그래도 불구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재앙이 이렇게 분명하게 보이는데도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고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또 부르시며 다섯 번까지 부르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를 막고 하나님의 베푸시는 심판에 눈을 감고 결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마치 불붙은 가운데 빼낸 나무 조각처럼 타고 그을려서 쓸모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비참한 모습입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잘 살고 있고 행복하다고 말하지만 그들의 참모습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비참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들의 비참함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고집부리며 돌아오지 않은 것입니다.
바로가 고집을 부렸을 때 그 마지막이 너무나도 비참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모스를 통해 경고하시는 것은 이제 그들의 마지막이 애굽의 바로처럼 그렇게 완전한 멸망을 경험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고집을 꺾고 이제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능한 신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전쟁에서도 늘 승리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젊은이들이 전쟁에 나가서 죽고 말을 빼앗기며 죽임을 당한 시체로 인해 악취가 나서 견딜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전쟁에서 죽게 하시고 완전히 패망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에 대해 소돔과 고모라처럼 징계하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고집을 부리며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드디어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합당한 보응을 하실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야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억지로 만나 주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는 하나님께서 아버지처럼 따스하고 온유하게 그들을 맞아주시지만 그들이 억지로 하나님을 만날 때에는 심판의 하나님을 만나야 했습니다. 두려우신 하나님, 강하고 힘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산들을 지으시며 바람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산이나 바람과 같은 자연과 맞닥뜨렸을 때 그 장엄함과 엄청난 힘에 깜짝 놀라며 두려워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산과 같이 장엄하며 바람과 같이 힘이 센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태풍이 불고 비가 끊임없이 내리자 사람들이 혼비백산하여 집안 구석으로 숨습니다. 온천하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동일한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부르십니다. 하지만 그들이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크심과 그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 선 후에도 고집을 꺾지 않으면 하나님의 용서 없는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알리지 않고 계시해 주지 않고 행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언제나 모든 것을 알려주시고 행하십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셨지만 이스라엘이 거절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뜻대로 행하면서 고집을 부려도 되는 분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사람처럼 불완전하고 뜻을 이루지 못하고 한계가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하나님께 고집을 부리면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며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집을 부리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자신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분명히 드러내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람과 같은 분으로 오해하기 때문에 고집을 부리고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음에도 불순종하는 죄는 없는지 살펴봅시다. 반복되는 잘못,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고집 부리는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만홀히 여김을 받으실 만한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확실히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